그 누구도 막을 수 없어. 도쿄의 땅을 팔면 미국 전체를 살 수 있다. 아씨, 이거 우리가 의도한 게 아닌데. 하나가 파산이 일어나면 도미노로 파산이 일어나요. 그런 협박을 하고 있고. 일본이 그때부터 삼십 년 동안 망한 겁니다. 네, 굉장히 부조리하죠. 이때 이 유명한 말이 나옵니다. 일본의 잃어버린 삼십 년이라는 얘기. 그래서 먼저 환율 조작 문제부터 볼게요. 그 태용님은 일본의 잃어버린 삼십 년이라는 얘기를 들어보셨죠?
네, 들어봤어요.
그거의 근본이 되는 사건이 사실 플라자 합의라는 사건이에요. 플라자에서 일어난 합의라서 플라자 합의라고 돼 있는데, 이제 자 전쟁 이 차 전쟁 이 차 세계대전 다 끝나고 미국이 패권을 잡고 이제 약간 균형을 찾아가는 와중에 미국이 이제 뭐 하나를 발견합니다.
네.
그게 뭐냐면 아, 자꾸 우리가 적자를 보고 있네라를 알게 돼요. 미국이.
음,
적자를 보는 이유를 살펴보니까, 아, 저 참고로 플라자 합의 이거 되게 대충 얘기할 겁니다. 여기 아래서. 적자를 보는데 이유를 찾아보니까, 아니, 이 독일하고 일본 이런 애들이 우리한테 수출을 너무 많이 하고 있는 거예요. 얘네, 얘네가 우리 거 수입은 별로 안 해주는데 얘 수출만 겁나게 하고 있는 거예요. 네.
네.
그래가지고 이제 미국이 독일, 독일이나 일본 그리고 막 프랑스 이런 되게 그 당시에 강대국 애들을 이렇게 딱 모아서, 야, 너희들 우리한테 수출, 수입은 안 해주고 수출만 겁나게 하고 있네. 그러니까 우리가 자꾸 적자를 본다. 너희들 화폐 가치를 절상해. 이래요. 근데 이게 뭔 말인지 지금 와닿지가 않잖아요.
어,
화폐 가치 절상하라.
네.
그러니까 한마디로 이게 환율을 이렇게 조절한 건데, 아, 이거, 이 예시를 딱 보면 되게 쉽습니다.
음,
예, 우리가 앞- 애플에 다니고 있다고 생각해봐요. 그냥 우리가 애플 직원이야.
네.
아니, 우리가 애플 씨이오야. 태용님이랑 나랑.
네.
우리가 아이폰을 팔고 있는데, 어쨌건 아이폰 한 개에 일 달러를 벌면 된다고 생각해봐요. 그래야 마진이 남는다고 생각해봐요.
음, 음,
그러면 일 달러가 천사백 원인 환율에서는 한국에다가 아이폰을 천사백 원에 팔면 되죠.
네.
그러면 일 달러를 벌어오는 거니까. 근데 만약에 환율이 일 달러에 천 원이 됐다고 생각해봐. 환율을 이렇게 바꿔가지고.
네.
그러면 이제 한국에다 천 원에만 팔면 되죠.
네.
그럼 어떻게 됐습니까? 이게 천사백 원에 원래 팔아야 됐던 거를 환율을 조금 바꾸니까 천 원에 팔아도 되는 거야.
음, 음,
그러니까 이렇게 환율을 바꿔버리면 이 가격 경쟁력을 가질 수 있게 돼요. 구조적으로.
음, 네.
뭐 천 원 아니라 천이백 원에 팔아도 되겠죠, 사실.
네.
왜냐면 한국인 입장에서는 어쨌건 천사백 원에서 천이백 원이 되면은, 어? 되게 싸졌네? 이렇게 생각할 거 아니야.
음, 네.
어쨌건 애플은 일 달러 이상 버는 건 똑같은 거고.
네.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환율을 조작해서 미국이 가격 경쟁력을 갖고, 그에 반대로 그 반대의 국가들, 일본 이런 국가들은 수출 경쟁력이 하락이 된 경우가 자연스레.
음,
왜냐면 이렇게 생각하면 되죠. 애플 말고 애플하고 경쟁하고 있는 삼성 폰은 가격이 그대로일 거 아니야.
음, 그쵸.
어, 근데 아이폰은 가격을 낮춘 거고. 그러니까 경쟁력이 하락하죠. 그러니까 일본이 그때부터 경기 침체를 겪게 됩니다. 이제 경기 침체를 겪게 되면 공식적으로 하는 짓이 뭐냐면 금리 인하를 해요.
음,
왜냐면 금리 인하를 해야 사람들이 대출받고 기업들도 대출을 편하게 받는단 말이죠.
음,
왜냐하면 아니, 수수료가 낮으니까 이렇게 대출 받는 게 부담이 없는 거죠.
음.
제가 지금 초보자를 위해 지금 강의를 하고 있습니다.
네.
되게 디테일하게. 그러니까 돈을 빌리는데 비용이 제로라면 돈을 빌릴 이유가, 안 빌릴 이유가 없죠. 그래서 경기 침체가 있을 때 공식적으로 금리 인하를 많이 합니다. 금리 인하를 했더니 어떤 일이 발생하냐. 사람들이 돈을 빌려다가 뭐 소비할 생각 안 하고 부동산이나 죄다 산 거야. 마치 우리나라랑 비슷하죠.
가야지.
부동산을 막 사가지고 이때 이 유명한 말이 나옵니다. 도쿄의 땅을 팔면 미국 전체를 살 수 있다.
음.
음, 부동산을 누구나 다 사니까 부동산 가격이 미친 듯이 치솟고 이제 이런 일이 발생한 거죠. 그러면 이제 아 금리 일본 입장에서는 아씨 이거 우리가 의도한 게 아닌데 아 다시 금리 인상시키자. 계속 금리 인하했다가는 부동산 가격만 미친 듯이 올라서 이거 버블 터져버리면 다 망할 거야.
음.
그래서 금리를 다시 인상시키죠. 금리를 인상시키면 이제 어떤 일이 발생하냐? 시중에 있는 돈을 이렇게 가져오는 거예요. 왜냐하면 금리가 인상된다는 건 야, 우리 너 저축하면 내가 돈을 그 이자율을 많이 줄게 이런 거잖아요. 금리 인상이.
네.
그러니까 사람들한테 저축을 유도하는 거죠. 금리를 인상시킴으로써. 너희들 부동산 이짓거리 하지 말고 은행에 돈을 맡겨 이런 거니까. 네. 그랬더니 이제 어떤 일이 발생하냐? 이 사이클을 항상 잘 기억하세요. 금리 인하했다가 사람들이 미친 듯이 레버리지 땡겨서 뭔가를 삽니다. 부동산이나 주식이나 자산을.
음.
근데 갑자기 금리를 인상시킨다? 그러면 이 레버리지를 땡긴 사람들이 부담을 느끼죠, 이제. 자신이 빌렸던 빚이 원래는 어, 이자를 안 내도 됐었는데 금리가 이제 엄청 높아졌으니까 이제 이자를 따박따박 매달 많이 내야 되는 상황이 되는 거야. 일부 인원 혹은 일부 기업은 이 부채 상환 능력을 상실해서 파산이 일어날 수 있죠.
음. 음.
음. 근데 꼭 이런 게 한- 하나가 파산이 일어나면 도미노로 파산이 일어나요. 왜냐하면 서로 채무 관계가 다 얽혀 있거든, 이 경제가. 그래서 연쇄 파산이 일어나서 이때 부동산 및 증권이 다 폭락하면서 일본이 그때부터 삼십 년 동안 망한 겁니다.
음.
이게 바로 일본의 잃어버린 삼십 년이고 지금까지도 그 헤매고 있죠.
음.
음. 자, 환율 조작 문제 하나 본 거고요.
네.
네, 굉장히 부조리하죠. 그러니까 미국이 힘을 갖고 이 환율을 조작함으로써 발생한 이런 일, 일련의 일들입니다.
음.
부조리한 또 경제 제재가 있는데, 네, 중국하고 미국하고 무역 전쟁 중인 거 아시죠?
네.
중국에다가 반도체나 에이아이 경쟁하느라 수출도 잘 안 하고 있고, 심지어 우리나라나 일본한테도 너희들 중국하고 하지 마 라고 압박을 가하고 있고, 뭐 이번에 트럼프도 그렇고 관세 엄청나게 매기겠다 막 그런 협박을 하고 있고, 그러니까 이거가 다 또 달러로 무역을 하니까 뭔가 미국이 맘대로 힘을 휘두르는 거입니다.
음. 음. 음.
중국보다 더 심했던 건 최근, 아, 중국도 엄청 심하지만 러시아도 엄청 심하죠. 이건 아시다시피 러우 전쟁이 지금 아직까지도 지속되고 있는데, 러전쟁 터졌을 때 러시아한테 스위프트를 막 규제하고 있고 전 세계적으로 다.
음.
게다가 뭐 스위프트망에서 배제했어요. 스위프트망이 뭔지 아시나요? 이게 은행들끼리의 거래하는 망이 스위프트망인데 러시아의 은행들을 스위프트망에서 그냥 배제시켜버린 거예요.
음.
그러니까 무역 대금도 결제를 할 수가 없고 국가 간에 뭐 송금이 안 되는 거예요.
어.
그러니까 완전히 경제적으로 고립시켜버린 거죠. 어, 자산도 동결 많이 시켰거든요. 그러니까 그냥 비단 현금, 은행에 묶인 돈뿐만 아니라 금도 동결시켰어.
음.
금도 사실 지금 문서로 많이 돼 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고립을 시켰고, 이거 자체를 생각해 봤을 때 이제 우리 자유민주주의 입장인 우리나라 입장에서는 뭔가 미국이 정의로운 일을 한 것만 같아 보이죠.
음.
하지만 이 자본주의라는 시스템을 살펴봤을 때는 이건 굉장히 부조리한 경제 제재죠. 힘을 이용해서.
음.
아니, 우리 다 같이 그냥 자본주의로 경쟁하고 있는 건데 그냥 갑자기 고립을 시킨 거야. 약간 정치적인 문제가 엮여서. 이것도 되게 큰 부조리고, 이게 여담으로 다른 이야기를 잠깐 하면 이때부터 이제 반미 국가들이 위기의식을 많이 느낍니다. 왜냐하면 어, 까딱 잘못하다가는 그냥 미국이 이렇게 우리나라도 제재할 수 있겠구나를 생각할 수 있겠죠, 당연히.
음.
그때부터 그래서 금을 막 매입하기 시작해요. 이 브릭스 국가들이 많이 그러는데, 왜냐하면 금은 세계적인 안전자산이니까 달러보다도 더.
음. 음. 네.
그래서 달러보다 이제 금을 믿기 시작하는 거죠. 그래서 금을 매입하면서 금이 그때부터 막 치솟아서 all-time high, 최고가를 막 경신하고 막 그랬습니다.
음.
그 다음에 푸틴도 이 무렵에 암호화폐를 원래 옛날에는 엄청 비난했다가 암호화폐를 채택하는 쪽으로 바뀌었고요.
음.
뒤에도 아마 계속 나올 겁니다. 그리고 여기서 또 재밌는 이야기가, 이거 진짜 재밌는 이야기입니다. 이제 우크라이나 피난민들이 피난을 가는데 일단 자산이 다 동결됐습니다. 전쟁 자금으로 써야 되니까 우크라이나가.
음.
그리고 금덩이를 이렇게 들고 다닐 수 없잖아요.
네.
피난 가는데. 이때 그러니까 우크라이나 피난민들한테 오직 이 암호화폐로만 원조를 할 수 있었다고 해요. 막 이제 친척들이나 다른 나라 사람들이.
음.
이때가 암호화폐의 어떤 가치가 증명된 하나의 큰 사례인 거죠. 아무래도 암호화폐는 중앙을 거치지 않기 때문에 언제 어디서든 빛의 속도로 쏠 수가 있습니다. 그 누구도 막을 수 없어요. 음. 그래서 또 이런 부조리한 경제 제재가 달러 기축통화 체제 하나의 부조리로서 자리 잡고 있고요. 어, 이것도 또 엄청난 이야기입니다. 와, 할 얘기가 너무 많네요.